그리고 그동안에 에, 교육 인프라라든지 이런 시설 이런 것들도 많이 갖췄, 갖추었습니다. 그런데 에, 기존에 있는 어떤 시설들이 잘 활용되지 않는 것은 에, 우리가 그 시설들에 대한 그 활용했을 때의 장점, 또 활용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교육이라든지 모든 생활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널리 홍보해서 에, 그러한 모든 시설들이 적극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가치를 충분히 발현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예, 예, 정은혜 장관.
안녕하세요. 뉴스뉴스 정혜 기자입니다. 이 년 동안 교육감님 고생하셨고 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영유아 정책국 신설에 대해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에 보건복지부에서 영유아 교육 업무가 교육부로 이관돼서 교육부에서 영유아 정책국을 신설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보, 유보 통합이 이루어짐에 따라 대전교육청에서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진행 상황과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추진하고 계신지.
예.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동안에 지금 유보통합이 예, 뭐 기자님들께서 아시겠지만은 이제 현 정부가 삼 대 개혁이 연금개혁하고 노동개혁하고 교육개혁이지 않습니까? 이 교육개혁 중에서 한 것이 이제 핵심적인 것이 늘봄학교 운영하고 또 하나는 유보통합에 이제 해당됩니다. 예, 그런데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또 우리가 한 아까 했던 아, 이천이십오 년 전면 시행된 고교학점제가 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또 에이아이 인공지능, 어, 교과서 에이아이, 어, 디지털하게 해서 디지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초등학교 삼, 사 학년에는 영어, 수학 정보하고 특수교육의 국어가 도입되고, 예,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에는 영어, 수학 정보 교과가 도입되는데 그런 핵심적인 정책인데 유보통합도 지금 우리, 어, 마-, 질-, 질의해 주셨는데, 예, 실제적으로, 어, 교육 개혁 중에서 아주 중요한 과제입니다. 근데 왜냐하면 다 아시겠지만은 유보통합은 그동안에 이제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있는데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치원은 교육부 산하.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은 어린이집은 예, 각, 어, 시도에서, 그러니까 대전 같은 경우는 대전시청에서, 광역시청에서 모든 것을 관할하고 집계했었죠. 어린이집은. 그리고 이제 유치원은 교육청에서 했는데 유보통합하게 되면 그것이, 어, 교육, 어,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던 거기서 모든 걸 관리하고, 어, 지원하고 했던 그러한 어린이집이 교육부로 이렇게 이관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육부로 이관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어린이집도 교육청에서 이제 모든 것을 하게 된 거죠. 그게 유보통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유보통합을 하게 되면 아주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어, 예산 문제라든지 인력 관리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그 여러 가지 잘 조화롭게 진행되어야만 유보통합이 아주 효율적으로 잘 되어야만 우리 어린이들, 유보, 저, 어린이들이 그 유아, 영아들이 미래를 열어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잘 아시겠지만 유, 유아 교육이 중요한 것은 어린이 때에, 그 유아 때에 그때의 사회성이라든지 모든 인성 그런 것들이 기본이 다 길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 유아, 영아, 유아, 어, 보육이나 교육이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유보통합이 잘 되어야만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잘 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지금 현재 많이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 조직법 시행에 따라서 이제 지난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제 보건복지부와 영유아, 어, 보육사무가 교육부로 이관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했던 대로 교육부 내에 영유아, 어, 정책국이 신설되어서 영유아 교육 보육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오, 교육부는 올해 연말까지 지방 업무 이관을 위한 법령 개정과 유보통합기관 모델 구현을 위한 영유아학교 시범사업 운영을 포함한 유보통합 실행계획을 유월 이십칠일 날 발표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날, 예, 지난달이죠. 예, 그동안 우리 교육청은 유보통합 전담 조직을 신설해서 업무 이관 준비를 해왔으며, 우리 관련 쟁점 사항에 대한 협의 및 결정을 위해서 대전 유보통합 추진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분야별 실무협의회를 통해서 우리 교육청, 시, 구, 시청, 구청 실무자 간 이관 준비 및 실행 방안에 대해 현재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치구별로 어린이집, 유, 육아종합지원센터 등 보육시설 현장 방문을 통해서 이관 대상, 우리 보육사 운영 실태 파악과 현장 의견을 청취하고, 어, 또 유보통합에 대한 이해도 제고를 위해서 우리 교육청 및 교육지원청 직원을 대상으로 우리 정책 이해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우리 향후 교육부 안내에 따라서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을 적극 추진할 것이며, 업무 재정이관을 위해서 교육청 공무원의 시, 구청 파견 등 유관기관과의 적극적인 협업을 통해서 연속성 있는 영유아 교육 또 보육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잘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